이천이십오 KGM mosso는 한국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의 세부적인 리뷰, 제원, 주요 특징 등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스타일, 성능, 편의 기능, 안전 사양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꼼꼼하게 분석하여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KGM mosso는 이전 모델에서 더욱 진화된 디자인을 보여주며 외관에서는 대담한 프론트 그릴, 엘이디 헤드램프, 날렵한 바디라인 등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강인한 SUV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의 세련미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운전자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차체는 중형 SUV 클래스에 속하며 전장과 전폭, 전고는 각각 약 사천팔백 밀리미터, 천구백 밀리미터, 천팔백 밀리미터 수준으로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휠베이스 또한 길어 뒷좌석 승차감도 우수하며 트렁크 용량은 여유로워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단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표적으로 이 점 영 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제공됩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출력 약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약 사십이 킬로그램 엠으로 안정적이고 연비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이백이십오 마력의 출력을 바탕으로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적합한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정교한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일부 고급 트림에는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오프로드 주행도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더블 wishbone, 후륜 multi-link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고 안정적인 코너링을 지원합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정숙성도 뛰어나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세팅이 제공됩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최신 기술이 결합된 구성으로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시각적인 일체감을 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열선 및 통풍 시트, 운전석 메모리 기능 등도 탑재되어 실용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이 열 좌석에는 reclining 기능과 송풍구가 마련되어 동승자의 편안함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안전 사양 또한 매우 풍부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사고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 큰 도움을 주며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오 KGM mosso는 경쟁 SUV 모델들과 비교해도 가격 대비 성능과 사양 구성이 뛰어난 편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나 기아 쏘렌토와 비교해도 가격은 합리적이면서도 제공되는 사양은 동등하거나 일부는 더 우수한 측면도 있습니다. 특히 실내 소재의 품질, 정숙성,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할 때 KGM mosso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볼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오 KGM mosso는 강인한 외관, 넉넉한 실내 공간, 다양한 엔진 라인업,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 첨단 안전 기능까지 모든 요소에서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에스유브이입니다. 특히 실용성과 주행 안전성, 그리고 첨단 기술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어 패밀리카나 레저용 차량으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가격 대비 효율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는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자동차 리뷰, 시승기, 비교 분석 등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MA auto reviews 채널이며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을 목표로 운영 중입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국산차와 수입차 리뷰, 신차 소식 등을 전달드릴 테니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